안녕하세요. 포뮬러 E를 좀 더 재미있게 소개하는 Checkers의 라스카도르입니다. 오늘은 곧 한국에서 열릴 포뮬러E 레이스를 누구를 응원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포뮬러 E가 한국에서 인기 있는 레이스는 아니에요. 하지만 알고 보면 정말 재미있는 레이스인데 포뮬러E에 대해서 잘 모르신다면 우측 상단 링크 클릭해서 딱 8분만 보고 오세요. 바로 시작합니다. 포뮬러 1과 포뮬러 E의 다양한 차이가 있지만 오늘 소개할 부분은 바로 스폰서입니다. 일단 포뮬러 1에는 정유사들이 후원을 많이 하죠. 근데 전기차 레이스인 포뮬러 E의 스폰서는 포뮬러 1과 조금 다릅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포뮬러 E 팀 후원사는 어떻게 다른지 첫 번째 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할 팀은 바로 메르세데스 EQ 팀입니다. 벤츠가 최근 전기차에 대해서 굉장히 적극적인데 EQA, EQC, EQS 등 다양한 메르세데스 자체 브랜드에서 EQ에 대한 기술력 홍보를 위해서 포뮬러 E에 참가하고 있는 팀입니다. 아쉽게도 이번 시즌 서울 그랑프리 끝으로 메르세데스 EQ팀은 포뮬러 E에서 철수한다고 해요. 그래도 평소 차는 벤츠다 라고 좋아했던 분들이라면 남은 기간 동안만이라도 응원할 만한 충분한 이유가 되겠죠? 우선 간략하게 팀 드라이버만 소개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활동하는 드라이버들 실력 장난 아닌데요. 현재 팀 드라이버는 스토펠 반두르든, 닉 더 프리스입니다. 그 중에서 스토펠 반두르는 1992년생의 벨기에 출신의 레이싱 드라이버입니다. 아마 포뮬러 1을 오래 보신 분들이라면 이름을 기억하실 수 있는데 2016년 F1 호주 그랑프리에서 맥라렌 팀의 페르난도 알론소가 건강 문제로 다음 레이스에 출전하지 못하게 됐을 때 reserve 드라이버로 참가했었거든요. 근데 이 친구 대단한 거는 예선 12위, 레이스에서는 10위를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데뷔 레이스에서 말이죠. 덕분에 2007년 세바스티안 베텔 이후로 데뷔 레이스에서 포인트를 획득한 드라이버가 됐습니다. 이후 reserve 드라이버 신분을 벗어던지고 페르난도 알론소와 함께 레이싱 드라이버로 활동을 시작했고 맥라렌 팀 메인 선수인 알론소와 함께 13포인트로 나름 우수한 성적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2018년 시즌에서는 다소 아쉬운 성적으로 팀을 떠나게 되었는데 그 후 2018년 화레이스 팀으로 포뮬러E 시즌에 출전해서 꽤 좋은 기록을 세웠고 다음에 메르세데스 벤츠 EQ 포뮬러 팀에 합류했습니다. 현재 성적은 무려 시즌 1위, 이번 시즌 챔피언이 될 가능성이 꽤 큰 드라이버입니다. 다음 드라이버는 네덜란드 출신의 레이싱 드라이버 닉 더 프리슨입니다. 1995년생이지만 의외로 경력은 스토펠 반두른보다 많은 편인데요. 2012년 유로 포뮬러 르노 2.0부터 시작해서 포뮬러 르노 3.5 시리즈를 거쳐 GP3와 포뮬러 2 그리고 WEC LMP2에도 참가를 했습니다. 2020년 F1 메르세데스 AMG 페트로나스 팀에서 테스트 드라이버까지 올라갔지만 이후 2020, 2021년 메르세데스 EQ 포뮬러 팀에 합류해서 스토펠 반드룸과 함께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지금도 꾸준하게 르망 24, 포뮬러E, F1, WEC까지 활동하고 있는 드라이버 중 하나예요. 자, 여기까지가 간략한 메르세데스 EQ 팀에 대한 소개였고요. 지금부터 본격적인 이야기, 이 팀의 후원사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아, 후원사들에게는 돈 받고 영상 올리는 게 아니니까 오해 마시고요. 그런데 이걸 소개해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의외로 월드투어하는 모터스포츠를 보다 보면은 그 시대 상황이나 경제 상황을 쉽게 이해할 수 있거든요. 특히 지금 어떤 분야가 경제를 주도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기업이 트렌드에 편승하고 있는지 아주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모터스포츠를 통해 경험하는 경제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메르세데스 EQ팀 차량 측면에 베르타스라는 브랜드 로고가 붙어 있습니다. 보통 사이드 pod에는 크게 로고가 붙어 있으면 일단 타이틀 스폰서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가장 큰 후원금을 내고 있는 회사란 뜻이죠. 메르세데스 벤츠 메인 스폰서는 바로 베르타스인데 이 회사는 덴마크 풍력 터빈 제조회사입니다. 세계 최대 풍력 터빈 회사이죠. 풍력 터빈으로 할 수 있는 게 뭘까요? 바로 친환경 재생 에너지의 발전원인 풍력 발전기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클린 에너지를 표방하고 있는 포뮬러 E에 이보다 더 잘 어울리는 회사도 찾기 힘들 거예요. 이렇게 메르세데스 EQ에는 타이틀 스폰서부터 지속 가능성을 주제로 기업 활동을 펼치고 있는 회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후원사는 바로 SAP인데 이 이름 어디선가 들어보신 분들 꽤 있을 거예요. 이 회사는 독일 글로벌 기업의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회사인데 ERP 전문 회사입니다. 우리나라로 따지면 한 더존 정도 될 것 같은데 뭐 어쨌든 클라우드 엔지니어링, 데이터베이스 소프트웨어로 가장 큰 회사인데 최근 포뮬러E도 그렇지만 포뮬러 1에서도 이런 소프트웨어 회사들이 꽤 많아졌습니다. 아마 팬데믹 때문일 텐데요. 비대면 업무가 늘어나면서 이런 회사들의 가치가 더 올라간 것 같습니다. 다음 소개할 스폰서는 바로 팀뷰어입니다. 아마도 컴퓨터 원격 제어를 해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이 회사도 팬데믹 때문에 더 유명해졌죠. 이 회사는 심지어 현재 포뮬러 1, AMG 페트로나스 포뮬러 1 팀의 공식 파트너이기도 합니다. 비상업적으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라서 저도 무료로 사용했는데 아무튼 메르세데스 포뮬러 1과 포뮬러 E를 동시에 후원하고 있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한때 반도체 회사도 메르세데스 EQ팀을 후원한 적이 있습니다. 온세미 컨덕터라고 하는 반도체 회사로 미국 기업이죠. 사실 일반인들보다 기업들 사이에서 더 유명한 회사인데 자동차, 산업, 의료, 항공, 군사 등 신뢰성이 절대적으로 중요한 분야의 반도체를 공급하고 있는 회사예요. 사실 반도체 소프트웨어 회사가 모터스포츠를 후원하는 사례는 꽤 있습니다. 카스퍼스키, AMD가 대표적이죠. 빠르고 정확하고 첨단 이미지가 모터스포츠에 있으니까 이쪽과 이미지가 잘 맞는 셈입니다. 다음 스폰서는 좀 특이합니다. 기업이 아니라 도시 혹은 행정기관인데 바로 네옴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의 스마트 시티인데요. 이런 식으로 행정기관이 레이스를 후원하는 경우가 제법 있어요.
예를 들면 인도의 경우 Incredible India라는 주제로 인도 관광청에서 후원한 적이 있었고요. 그리고 Visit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후원사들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무튼 네옴은 2019년 사우디아라비아 모하메드 빈 살만 왕세자가 5천억 달러, 한화로 642조 원을 들여서 건설하고 있는 도시예요. 이러한 막대한 자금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도시의 자금 조달을 위해서 테슬라에게 공장 설립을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현재는 사우디 국부펀드가 밀어주는 루시드 전기차 그룹이 공장을 세울 예정이며 스마트한 도시를 보여주기 위해서 메르세데스 EQ팀의 스폰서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포뮬러 E가 퓨처 모빌리티를 상징하는 스포츠 분야이기 때문에 스마트 시티라는 이미지와 잘 맞아서 후원을 결정한 것 같아요. 또 다른 스폰서는 바로 모디스입니다. 이 회사는 IT 엔지니어링 회사로 모기업은 아데코라는 글로벌 헤드헌터 회사인데 모디스는 구글 협력업체 중 하나라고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크롤리라는 스폰서가 붙어 있는데 이 회사는 기업 컨설팅을 주로 담당하고 있습니다. 보안, 마케팅, 리스크 관리를 주로 하는 업체라고 해요. 이렇게 메르세데스 EQ팀만 보더라도 포뮬러 E는 전통적인 모터스포츠 후원사와 좀 다른 후원사들이 많습니다. 베리타스 같은 신재생에너지 기업들을 시작으로 반도체, 전기, 소프트웨어 같은 분야에서 활동하는 기업들이 포뮬러 E를 후원하고 있죠. 연간 약 4억 명이 시청하는 만큼 새로운 패러다임에 어울리는 글로벌 기업들의 후원이 꽤 많습니다. 이쯤 되면 포뮬러 1과 비교해봐도 포뮬러 E의 후원사들의 차이가 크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일단 가장 대표적인 정유사들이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모빌원, 토탈, 쉘, 리퀴몰리 같은 정유사 후원이 포뮬러 E 쪽에는 거의 없어요. 물론 정유사들이 전기차 시장을 위해서 냉각수 등을 개발 공급하고 있는데 사실 이들의 핵심 고객은 전기차가 아니거든요. 이 부분은 앞으로 이런 스폰서들이 조금 걱정되긴 하지만 일단 제 걱정이 좀 먼저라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지금까지 포뮬러 E 팀 중 하나인 메르세데스 EQ와 함께 이 팀을 후원하는 후원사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가만히 보면 후원사들도 시대에 따라 그리고 기술과 패러다임의 변화에 따라서 많이 다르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예전에는 주류 담배 회사들이 모터스포츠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관계였지만 지금은 사회적 분위기가 그런 걸 더 이상 허용하지 않고 있어요. 2000년만 하더라도 HP와 IBM 같은 기업들이 포뮬러 1을 적극 후원했는데 그때 마침 닷컴 버블이 한참 시작일 때라 그랬습니다. 이렇게 모터스포츠, 특히 월드 투어를 하는 모터스포츠 세계를 잘 들여다보면 그 당시 시대상이나 경제상을 어렴풋이나마 들여볼 수가 있는 거예요. 아마 다음 소개해드릴 팀 후원사를 보시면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에 경제가 무엇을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는지 대략 감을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모터스포츠를 보면서 시대 상황이나 국제, 경제 상황까지 알 수 있다는 게 신기하지 않으신가요? 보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모터스포츠 이야기 쉽게 전하는 채널 Checkers의 라스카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